그 양천구에서 좀 활동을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저를 좀 안면이 좀 많이 좀 있을 거예요. 저는 그 양천경찰서에서 정년퇴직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퇴직하고 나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좀 멋있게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나 해서 제가 그 소개받은 대로 사랑방 장학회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카톡 방식으로 운영하는데 우리 회원들이 추천하는 중고생, 또 중고생을 고르다 보니까 별로 없어요. 또 장학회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어려운 사람, 그래서 우리 일단 회원들이 추천하면 우리가 심사해서 정계 모임이나 정기 모임 때 추천한 사람으로 하여금 그분을 동행을 해서 학생들한테는 30만 원, 일반인한테는 또 똑같이 30만 원을 전달해주고 있는 모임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어차피 오셨으니까 우리 이제 서정훈 회장님도 저희 그 카톡방 회원이세요. 그래서 우리 여기 가만히 보니까 참 환경시민연대가 대단하다. 우리는 그 개인적인 이렇게 후원을 받아가지고는 어려워서 나름대로 그 상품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 농산물 판매를 하고. 그래서 이제 그 농산물 판매를 하다 보면은 그분들이 후원의 계좌에다 몇 프로를 넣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찌 보면은 그 개인 회원들한테는 부담이 좀 적게 가겠죠. 어느 상품이 올라오면은 꼭 필요한 상품입니다. 필요한 상품. 그걸 같은 값이면은 우리 회원 거를 활용을 해줘야 하면 그분이 후원의 계좌에 10%를 넣어주고 있어요. 판매 금액에. 그러니까 그게 적지 않습니다. 저희 회원은 현재 150명입니다. 카톡방에. 그리고 여기 저 오신 분들, 우리 의원님들이 정치적인 문제가 좀 발생하더라고요. 저는 그런 걸 떠나서 이분들이 우리 양천구를 발전할 수도 있고 좋은 일 할 수 있는데 동참할 수 있다 해서 여야 관계없이 그분들 추천 받아가지고 그분도 본인한테도 물어보고 해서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오늘 그 카톡방에 상 주신 분도 우리 회원이고 카톡방에 상 받은 두 분도 우리 회원이세요. 그래서 아까 뭐 공개적 요인은 저 잘못했다 할까봐 같은 카톡방 회원이에요. 근데 그런 건 없고, 예, 공교롭게 오늘 오다 보니까 저희 회원들이 두 분 다 의정상을 받아서 너무 오늘 참 기분이 좋았고, 제가 나름대로 저도 이제 봉사단체입니다. 아시겠지만 우리 환경 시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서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, 그걸 상당히 저도 좀 고민 좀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뭔가 도움이 된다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건배사는 간단하게 우리가 오늘 환경 시민연대니까 환경 시민연대를 위하여면은 여러분들 똑같이 위하여 해주면 되겠습니다. 환경 시민연대를 위하여! 위하여! 예.